젊은 선수들을 전면에 내세웠다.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삼성 라이온즈 감독으로 취임한 백인천은 파격적인 선언을 했다. 노쇠한 삼십 대 주전들을 배제하고 이승엽, 정경배, 김태균, 김한수 같은 신인들만 데리고 스프링 캠프를 떠난 것이다. 팬들은 물론 구단 내부에서도 의아한 시선이 쏟아졌다. 암흑기에 빠져있던 삼성에 백인천은 과감한 칼을 들이댔다. 취임 첫 해인 천구백구십육 년 삼성은 오 위에 그쳤다. 그러나 백인천의 시선은 이미 미래를 향해 있었다. 베테랑 김성래, 이종두, 강기웅을 과감히 정리하고 스물두 살의 이승엽을 중심 타자로 내세웠다. 주전 자리를 원하는 선수들의 불만이 터져나왔다. 그러나 백인천은 흔들리지 않았다. 이승엽은 천구백구십칠 년 삼십이 홈런으로 홈런왕에 올랐고 정경배는 한 경기 연타석 만루 홈런이라는 대기록을 세웠다. 박흥식 타격 코치의 미국식 공격야구와 신인 중심의 과감한 세대교체는 당시로선 획기적인 전략이었다. 성공의 순간은 찾아왔지만 정작 백인천은 그 순간을 함께하지 못했다. 뇌출혈이 재발해 쓰러졌고 결국 포스트 시즌을 앞두고 감독직에서 물러났다.